자, 우리가 클래스 멤버 하게 되면은 세 가지가 뭐예요? 클래스의 구성 멤버 세 가지. 필드, 생성자, method죠, 그죠? 필드, 생성자, method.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instance라고 하는 용어는 어디서 한번 나오지 않았습니까? 207페이지 보게 되면은 객체와 클래스라고 하는 2절, 여기에서 우리가 설계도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클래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 이 클래스를 가지고 객체를 만드는 행위를 뭐라고 그랬습니까? instance화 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럼 이렇게 만들어진 이거를 객체라고도 하지만 instance라고도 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 instance는 다른 말로 객체입니다. 객체. 자, 그러면 9절에 보시면 인스턴스 멤버, 자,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객체 멤버 맞습니까? 자, 우리가 클래스의 구성 멤버 하면 필드, 생성자, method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인스턴스 멤버는 필드와 method예요. 생성자가 왜 빠졌을까요? 클래스의 멤버 하게 되면은 필드, 생성자, method잖아요. 그런데 왜 인스턴스 멤버는 필드와 method라고 이야기할까요? 왜 생성자는 왜 없을까요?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생성자는 뭐를 하기 위한 역할? 객체를 생성하기 위한 역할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미 객체가 만들어졌으면 뭐야? 생성자를 다시 호출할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 생성자를 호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객체가 만들어지고 나서는 생성자는 그 역할을 다 한 거죠. 그래서 클래스에는 생성자가 있지만 여러분이 만들어진 객체는 생성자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체의 멤버는 필드와 method다. 근데 이제 인스턴스 멤버 앞에 왜 instance라고 하는 이 용어를 쓰냐면 여러분이 instance하고 정적을 좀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인스턴스 멤버라고 했는데, 자, 인스턴스 멤버 다른 말로 객체 멤버라는 이야기고요. 정적 멤버는 고정된 멤버라는 건데 이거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멤버가 아니고요. 요거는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멤버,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자, 일단은 여러분이 인스턴스 멤버를 좀 이해를 하고 정적 멤버는 나중에 따로 놓으니까 그때 좀 이해를 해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인스턴스 멤버는 객체가 가지고 있는 멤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필드와 method가 있다. 네, 지금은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세요. 자, 이 밑에 내려와 보세요.
자, 인스턴스 멤버 선언 및 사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인스턴스 멤버란 객체에 소속된 멤버를 말한다. 아까 이야기했죠. 객체의 멤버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자, 이게 무척 중요한 의미인데, 객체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멤버다. 객체가 없으면 사용할 수가 없고, 객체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멤버다. 여러분이 요거를 다른 말로 바꾸면 좀 틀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객체에 포함된 멤버하고 객체에 소속된 멤버하고 좀 의미론상으로는 비슷한 것 같은데, 그죠? 이게 좀 달라요. 포함됐다는 이야기는 여러분이 객체가 있으면 이 객체 안에 이렇게 포함되어 있다는 이야기고요. 알겠습니까? 소속이 되었다는 이야기는 객체 안에 꼭 포함이 되어 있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바깥쪽에 있어도 상관이 없다 이거야. 근데 이 객체가 존재해야만 얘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거지. 이 객체가 존재하지 않으면 얘를 사용하지 못한다라고 할 경우에는 바로 요거는 이 객체에 소속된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고 하니, 여러분이 아까 인스턴스 멤버는 필드와 method다라고 이야기했죠. 필드는 정말로 이런 식으로 객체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method는 이 객체 안에 없어요. 없고 여러분이 별도로 여러분이 클래스라고 하는 바이트 코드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method는. 필드는 여러분이 여기 안에 있는데 method는 클래스라고 하는 이 바이트 코드 상에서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method가 객체 안에 없다고 해서 이 method가 그러면은 인스턴스 멤버가 아니냐. 아까도 이야기했죠. 이 소속됐다는 이야기는 이 객체가 있어야만 얘를 사용할 수 있다. 없으면 사용 못한다. 그러니까 객체에 소속됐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포함된이 아니다라는 거, 이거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고, 그래서 이게 중요한 이야기라는 거죠. 객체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 멤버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선언한 필드와 method는 인스턴스 멤버였다. 우리가 지금까지 선언한 필드하고 method 다 인스턴스 멤버였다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코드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게 되면은 car라고 하는 클래스를 내가 지금 선언하는 거고, 자, 여기 안에 여러분이 int gas라고 하는 필드를 선언했어요. 자, 요거는 여러분이 method 맞습니까? 그러면 필드 하나, method 하나를 선언했는데 이 둘 다 인스턴스 멤버다. 인스턴스 필드, instance method. 그러면 이 두 개는 자, 요거대로 여러분이 해석을 한다 그러면 car라고 하는 객체가 있어야만 요거하고 요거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요 밑에 코드를 보시면 일단 얘하고 얘를 사용을 하려 그러면 뭐부터 만들어라? 자, 여러분 객체를 생성하는 거 맞습니까? 그래서 객체를 생성해 놓고 자, 객체의 위치 정보를 변수에 저장을 일단 해 다음에 이 변수를 가지고 여러분이 이와 같이 gas라고 하는 필드에 접근하고 있고 역시 이 변수를 가지고 setSpeed라고 하는 이 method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점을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습니까? 객체가 가지고 있는, 그죠? 그러면 객체가 가지고 있는 가스, 객체가 가지고 있는 setSpeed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객체가 가지고 있으니까 뭐야? 인스턴스 멤버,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또 객체를 하나 더 만들고 있죠. 여기에 보면 가스 20, 자, 가스에다가 20을 넣고 또 method로 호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아까 내가 말씀드렸듯이 요 그림상에서 필드는 객체마다 여기 포함이 됩니다. 되는데 method는 여러분이 객체 안에는 포함이 안 돼요. 안 되고 여러분이 클래스 바이트 코드 상에 위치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요 밑에 여러분이 설명을 한번 보세요. 자, 가스 필드는 객체마다 따로 존재를 하며 setSpeed method는 각 객체마다 존재하지 않고 method 영역에 저장되고 공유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시죠. 자, 조금 전 페이지에서 여러분이 객체가 자, 이렇게 두 개가 생성이 되었고 각각 myCar와 yourcar라는 변수에서 이 객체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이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객체가 두 개가 생성이 된 거죠. car instance가 두 개가 생성이 된 겁니다. 자, 이때 각각의 객체마다 가스라는 필드는 따로따로 저장된다. 여기에도 가스라는 게 있고 여기에도 가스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는 10이 저장되고 여기는 20이 저장이 된다. 아까 여기서 우리가 10이 저장이 되고 20이 저장이 됐죠. 이렇게 되는데 이 method 영역이라고 하는 이 영역에 지금 요와 같은 이제 method가 있는데, 자, 이 method 영역은 내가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줄게요. 그래서 method라는 영역, 요거는 힙 영역이고요. 객체가 만들어지는 것은 힙 영역이고, 그 다음에 바이트 코드 파일이 저장되는 곳이 method 영역인데, 이제 거기 안에 이와 같은 method가 있다. 근데 이 method는 조건이 있다. 사용 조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객체를 통해서만 쓸 수 있다. 객체를 통해서만 쓸 수 있다. 객체가 없이는 사용할 수 없다. 그래서 이 method는 instance method라고 이야기해요. 왜? 객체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필드는 이렇게 객체마다 갖고 있는데 왜 method는 이렇게 공유해서 이렇게 사용을 할까요? 왜 이 method 코드가 여기 객체 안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보통 필드 같은 경우는 데이터죠. 데이터는 수시로 바뀔 수 있죠. 그래서 이 객체의 데이터와 이 객체는 또 다르고, 그러니까 객체마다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method는 동작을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코드 덩어리 아닙니까? 이 코드 덩어리가 바뀔 수가 없거든요. 그럼 바뀌지 않는 코드 덩어리를 각각의 객체마다 저장한다 그러면 뭐가 낭비돼요? 메모리가 낭비되지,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이 method도 사실 객체 안에 있어야 맞아요. 우리 상식적으로. 이 객체가 가지고 있는 동작이니까 이 method 역시 얘 안에 있는 게 맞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객체가 여러분이 한 100개 정도 만들어진다. 그럼 100개마다 다 이런 코드를 각각 가지고 있으면 좀 메모리가 비효율적으로 사용되겠죠. 그래서 method 영역에 하나만 만들어 놓고 그냥 이 객체에서 그냥 이거 호출하고 이 객체에서 이거 호출해서 쓴다는 거예요. 자, 우리 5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146페이지. 자, 우리가 자바의 메모리 사용 영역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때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설명드릴 때 제가 이 method 영역은 나중에 뒤에서 나옵니다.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라고 했고, 그죠? 그래서 이 그림상에서는 객체는 힙에 저장이 되고 변수는 스택에 저장됩니다. 요 두 개만 알고 넘어가자라고 이야기했죠. 그죠?
자, 이제 이 method 영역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자, 우리가 뭐뭐.java 이게 뭡니까? 자, 소스 파일이죠. 여러분, 소스 파일을 컴파일 하게 되면 어떤 파일이 만들어지나요? 뭐뭐.class라고 하는 바이트 코드 파일이 만들어지죠. 자, 이거는 파일이죠, 파일. 이거는 이제 소스 파일이고, 자, 요것도 역시 파일인데, 이제 바이트 코드 파일이죠. 자, 여러분이 이 바이트 코드 파일을 JVM이 해석을 해서 실행을 하려고 그러면 이 바이트 코드 파일을 method 영역에 저장을 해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로딩이라고 합니다. 로딩. 그래서 여러분이 컴파일한 이 파일을 실제로 우리가 메모리상에서 이렇게 객체를 만들 때 쓴다든지 또는 실행할 때 쓴다든지 할 경우에는 이 바이트 코드 파일을 쭉 읽어서 일단 method 영역에 저장을 해야 됩니다. 이걸 이제 로딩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때 저장할 때 바이트 코드 파일별로 저장을 합니다. 요 클래스 1부터 클래스 n까지는 이제 다른 클래스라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요 앞에 있는 클래스 이름별로 여러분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이 저장이 되는데 바이트 코드 파일 안에 여러분이 뭐 상수나 정적이라고 하는 필드도 있을 수 있고요. method 코드도 있을 수 있고 생성자 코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method 영역에 이렇게 저장이 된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저장이 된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필요할 때 생성자로부터 뭐를 만들어요? 객체를 만들죠. 그리고 또 생성자 내부 또는 method 내부에서 필요할 때 뭐도 만듭니까? 변수를 만들겠죠. 그죠? 그래서 이 method 영역에 로딩된 이 코드를 가지고 결국은 실행을 해서 우리가 이거를 만들든지 이거를 만들든지 한다 이 말이야. 자, method 코드가 바로 여기에 존재한다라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있는 이 객체가 전부 다 똑같은 클래스로부터 만들어진 객체라면 필드는 다 다르게 갖고 있지만 method는 여기 한 곳에만 저장해 놓고 이 객체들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method는 공유해서 사용이 되어진다. 자, 인스턴스 멤버의 method가 포함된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아까 소속된 이거하고 포함된 이거하고 좀 다르다 그랬죠. 그죠?
만약에 이 객체 안에 실제로 method가 들어가 있다면 그건 포함된이 맞는데 method는 객체에 소속되었다 이렇게 아까 이야기를 했어요. 그 말은 객체가 있어야만 얘를 실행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객체가 없이는 얘가 실행할 수가 없다. 자, 그래서 method도 객체에 소속될 수 있다. 이때 method를 instance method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에요. 객체 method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객체에 소속된을 객체에 포함된으로 해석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this 키워드에 대해서 좀 설명할게요. 이미 우리가 요거는 알고 있습니다. this가 뭡니까? 객체 내부에서 객체 자신을 부를 때 우리가 나라고 부르듯이 객체도 객체 내부에서 자신을 이야기할 때 this라고 이야기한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이 this는 객체입니다. 객체. 현재의 자신의 객체를 이야기해요. this는. 자, 우리 이 지금 하고 있는 절의 제목이 뭐예요? 지금 이 this 키워드가 나온 이 절의 제목. instance 멤버죠. 객체 멤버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는데, 자, 갑자기 this 키워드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다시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자. 자, 여러분이 필드에 또는 method에 자, 여러분이 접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this 점을 붙일 수가 있다. 근데 항상 붙는 거는 아니다. this는 아까 객체 자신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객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럼 객체 자신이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는 객체에 소속된 멤버라는 이야기예요. 그것만 this를 앞에 붙일 수가 있어요. 객체에 소속이 안 된 거는 this에 붙일 수가 없어요. 자, 모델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렇게 선언되어져 있죠. 이거는 객체에 소속된 거니까 this 붙일 수가 있어요. 스피드도 마찬가지 객체에 소속된 거니까 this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스피드도 마찬가지 set speed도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선언되어 있으니까 this.setSpeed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 this 붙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요 다음 절에 보게 되면 여러분이 정적 멤버가 나오는데 정적 멤버는 this를 붙일 수가 없어요. 왜? 객체에 소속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객체를 통해서 접근을 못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this를 붙일 수 있는 것들은 요 뒤에가 전부 다 객체에 소속된 멤버, 즉 다시 말해서 instance 멤버만 가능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인스턴스 멤버를 어떻게 선언하는데 이런 식으로 선언하면 그냥 다 인스턴스 멤버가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게 되면은 이제 실행 클래스가 있는데 이 실행 클래스에 보니까 자, 이렇게 두 개의 car 객체를 만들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run이라고 하는 method를 이렇게 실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run은 바로 요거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자, run도 이렇게 선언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인스턴스 멤버 맞습니까? 그러니까 객체가 가지고 있는 run을 실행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